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약류 관리 기사 산업기사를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2015년 4회 화약류관리산업기사 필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뇌관의 납판 시험용으로 사용하는 납판의 두께 몇 밀입니까? 4mm죠. 2번 초안 유제 폭약의 제조 원료에 해당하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질산 암모늄과 중유 6% 정도 사용합니다. 그죠? 중유. 또 중유 대신 뭐 니트로겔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2번이죠. 2번. 자, 질산 암모늄 94% 정도 씁니다. 그죠? 자, 3번 폭약의 정적 위력을 측정하기 위하여 일정한 연주의 중심축에 있는 일정 크기의 약공에 10g의 폭약과 8호 뇌관을 넣고 마른 모래로 전색한 후 기폭시켜서 확대된 용기를 측정하였을 때 다음 중 위력이 가장 큰 것은, 자, 위력이 가장 큰 다이너마이트를 묶고 있습니다. 2번이죠. 블라스팅 젤라틴 다이너마이트. 4번에 뭐 분상 다이너마이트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좀 약하겠죠. 자, 뭐 이론 시간에 다들 배웠던 내용들이고, 그 다음 4번 아질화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했는데, 질화납이죠. 질화납. 옳은 것이니까 3번에 기폭약으로 사용된다. DDMP 뭐 이런 것들, 그죠? 자, 그 다음에 5번 뇌관의 위력시험과 관계가 없는 것은 되는데, 납판시험, 둔성폭약시험, 못시험 다 맞고요. 내열시험, 내열시험 안정도 시험이죠. 자, 뇌관이 또 이제 공업용 뇌관과 그 다음 그 전기뇌관 나누어집니다. 공업용 뇌관은 연둔, 목감, 사소 이렇게 외운다고 했고, 전기뇌관은 연둔, 내점단 이렇게 우리가 외우죠. 그죠? 단별 발화 시험까지 해서. 6번 폭발압의 단위로 옳은 것은 되었는데, 자, 2번이죠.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 자, 7번 다음 중 초안 폭약 제조 시 예감제로 니트로겔을 사용할 경우 비율로 가장 적합한 것은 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뭐 2번하고 지금 거의 같은 맥락의 문제인데, 중유 대신 니트로겔을 사용한다. 6% 이하죠. 그죠? 대부분 질산 암모늄이 쓰여집니다. 94%. 8번 TNT 장점이 아닌 것은 1번 저장 안정성이 좋다. 그래서 뭐 피크린산보다도 둔감하다 이렇게 해서 맞다고 보고, 2번 융점이 다른 폭약보다 낮은 편이다. 융점이 80.5도 정도 되죠. 그죠? TNT가. 3번 금속과 반응하지 않는다. 중금속과 잘 작용하지 않는 것 맞습니다. 4번 폭약 중 폭속이 가장 빠르다. 아닙니다. 이 TNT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가루 상태일 때 한 4000m/s, 압축 상태일 때 6200m/s 정도 되기 때문에 피크린산만 해도 얼마입니까? 피크린산만 해도 한 7000 정도 되고, 뭐 블라스팅 젤라틴 다이너마이트 이런 것들 굉장히 폭속이 강하죠. 그죠? 자, 그래서 말이 안 되는 소리니까 4번이 답이고, 9번 질산나트륨 분해 시 1g당 산소의 과부족량, 옥시전 밸런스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질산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뭐 NaNO3입니다. 그죠? NaNO3. 자, 이렇게 되고, 자, 나트륨 같은 경우가 약 한 23 정도가 되고요. 분자량이. 자, 질소가 14 정도 되고 산소가 16이죠. 그런데 3개가 있으니까 16 곱하기 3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23 더하기 14 더하기 16 곱하기 3 하면 분자량이 나오죠. 분자량분의 32 곱하기, 자, 과부족량 몰수 이렇게 되는데, NaNO3 같은 경우는 2분의 1 Na2O, 그 다음에 2분의 1 N2, 그 다음에 4분의 2 O2 이렇게 됩니다. 그죠? 연소 반응식 자체가 산소의 몰수니까 4분의 5가 들어갑니다. 자, 저렇게 되면 85분의 32 곱하기 4분의 5 하시면 0.471이 되죠. 그죠? 자, 답은 라번이고, 10번 젤라틴 다이너마이트가 완전 폭발하였을 때 생기는 가스로 옳은 것은, 저런 것도 자주 나옵니다. 2번입니다. 그죠? 완전 폭발했으니까 일산화탄소 이런 거 나오면 안 되죠. 2번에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N2 질소, 수증기 H2O. 자, 11번 C2H2 더하기 2.5O2가 화살표 오른쪽 2CO2 더하기 H2O 더하기 델타 H식에서 델타 H가 54.5kcal per mol, 1몰당 H가 54.5kcal 정도의 어떤 열이 발생한다. 그럼 아세틴 10g이 폭발할 때는 얼마가 생기겠느냐 이 말입니다. 아세틸렌이 C2H2거든요. C가 12니까 곱하기 2, 24죠. H는 1이니까 1 곱하기 2 하면 2입니다. 그죠? 2. 그럼 여기다 2를 더하면 26입니다. 26. 그럼 이 26에서 26g이 탈 때 화살표 우측 델타 H가 54.5kcal 정도가 생긴대요. 그러면 10g이 할 때는 얼마냐? 비례식으로 푸는 거죠. 화학식에 대한 조금의 개념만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20.96. 그래서 약 21kcal 정도가 됩니다. 답은 4번이고요. 12번 화약류의 분류 중에서 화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화약이 1번에 폭갱을 한다. 아니죠. 그죠? 폭약이 폭갱이고, 2번 화약이란 폭연을 이용하는 화약류이다. 2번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 DDNP 합성의 주원료로 만든 것은 피크린산이죠. 피크린산과 아질산 나트륨을 섞어서 만듭니다. 14번 폭약의 순폭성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 뭐 굳어버리거나 흡습한 폭약 순폭성이 저하한다. 2번 일반적으로 사상 순폭보다 밀폐 순폭의 순폭도가 크다. 뭐 모래 위에 놓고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밀폐되면은 순폭도가 커지죠. 3번 순폭성은 약포의 지름이나 온도에는 무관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닙니다. 그죠? 순폭도 자체가 약포의 지름분의 순폭 거리니까 약포의 지름은 당연하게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온도도 영향을 미칠 겁니다. 추운 것보다는 좀 더운 쪽이 순폭성이 높아지겠죠. 15번 흑색 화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발파할 때 후가스가 좋다. 후가스가 나빠서 질식사도 하고 그렇습니다. 2번 내수성이 좋다. 좋지 않습니다. 분상이기 때문에 좋지 않고, 3번 화염과 마찰이 둔감하다. 아닙니다. 예감합니다. 예민하죠. 4번 상온에서 자연분해 염려가 적어 장기 보관할 수 있다. 자, 4번입니다. 16번 다음 가스 중에서 발파 후가스로 가장 유독한 것은 독한 가스를 골라라 이 말인데, 자, 탄산가스, 수소가스, 일산화탄소, 질소가스 중에서 가장 독가스는 일산화탄소죠. 그 일산화탄소가 이게 이제 그 뭐 공기 중에서 어느 정도 허용되느냐, 허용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준이 있는데 일산화탄소가 50ppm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독한 것이 시아나수소라고 해서 뭐 HCN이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은 0.1ppm인가 제 기억이 그 정도인데 굉장히 독가스죠. 뭐 2차 세계대전 때 사람을 대량 살상하는 무기용으로도 사용한 뭐 저런 것들이 나오면 그게 답인데 지금은 일산화탄소입니다. 17번 비전기 내관에 사용되는 시그널 튜브 폭속에 가장 가까운 것은, 뭐 이것은 사실 이런 것들은 문제에 나오면 사실 안 되는데, 왜냐하면 계속 이게 제품이 업그레이드 돼 바뀌어 버리거든요. 어쨌든 2번이다. 외워놓으십시오. 2000m/s 정도 된다. 자, 다음 18번째 도화선과 도폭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번이죠. 도폭선이 다량의 폭약을 동시에 발파시킬 때 사용합니다. 자, 나머지 읽어보시고 19번 다음 중 질산 에스테르를 다량으로 포함하는 것은 무엇이냐? 질산 에스테르가 뭐가 있어요? 니트로그리세린, 니트로셀룰로스, 니트로그리콜, 그 다음에 펜트리트 이렇게 있죠. 아빠, 삼촌, 아들, 엄마. 자, 1번의 TNT는 니트로 화합물이고 3번의 피크린산과 4번의 테트릴도 니트로 화합물입니다. 그죠? 그럼 답은 2번이죠. 다이나마이트류가 될 것이고, 20번 감도 시험 중에서 낙추감도 곡선의 임계점이라고 하는 것은 뭐 터지지도 않고 안 터지지도 않고, 그죠? 중간 정도가 되니까 50% 폭발율점이죠. 2번입니다. 자, 이 과목 발파공학입니다. 21번 음압 레벨, sound pressure level이라고 하죠. 자, 이것의 관계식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SPL, sound pressure level, 소음 진동 쪽에 많이 나오는 내용이고, 그럼 소음 진동 기사, 뭐 산업안전기사 이런 것들 시험 치면 이 문제가 자주 나와요. 자, 20 로그, 그죠? PO분의 P다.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PO는 뭐냐면 기준 음압입니다. 기준 음압이고, 이거는 내가 측정하는 음압입니다. 기준 음압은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 음압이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저건 딱 정해져 있으니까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파스칼, 그 다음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10의 마이너스 4승 다인 per 제곱 센티미터, 그 다음에 2.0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승 킬로그램 per 제곱 센티미터, 그 다음에 2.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PSI. PSI. 자, PSI 단위는 뭐예요? 파운드 per 인치의 제곱을 뜻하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전부 다 같은 수치입니다. 수치를 변환하면 다 같은 수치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기준 음압이 이것이고 실제 측정한 음압이 이것인데, sound pressure level 구하시오. 뭐 데시벨 단위입니다. 데시벨 단위 자체가. 그럼 어디에서 음압을 측정했더니 2 곱하기 10의 뭐 마이너스 7승 파스칼이 나왔다. 음압을 구하시오. 이렇게 하면 기준 음압은 얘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어디 갔더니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다인 per 제곱센티미터가 P였다. SPL 구하시오 하면 요걸 또 집어넣으면 될 겁니다. 자, 22번 평행공 심빼기 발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평행공 같으면은 우리가 뭐 경사공 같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찔러서 심을 빼는데, 평행공은 아무래도 조금 더 깊게 이렇게 찔러 넣어서 많이 이렇게 쭉 뽑아내는 게 좋겠죠, 그죠? 물론 중간에 이제 무장약공 이런 것들을 이제 하고. 그래서 2번에 보시면은 천공 길이에 관계없이 경사공 심빼기보다 발파 효과가 좋다. 그건 아닙니다. 길어야죠. 경사공보다는 확실하게 좀 더 깊게 찔러서 뽑아내는 것이 효과가 좋겠죠.
23번 환경부령으로 정한 생활진동 규제 기준에 의하면 주거지역, 학교, 종합병원, 공공도서관 등의 지역에서 주간의 발파진동 기준치는 얼마로 제한되어 있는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환경법상 우리가 65데시벨입니다. 65데시벨 V. 그래서 dBV가 있고 dBA가 있죠. dBV가 있고 dBA가 있는데 A는 이건 건축물, 건물이죠. 건물. 그다음 V는 이제 뭐 사람이나 또는 가축에 영향을 미칠 때는 V를 씁니다. 그래서 DBV는 dBV를 쓰죠, 그죠? 그 환경법에는 우리가 65데시벨 V라고 되어 있어요. 65데시벨 V라고 되어 있는데, 발파 진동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2시간 이내죠. 그래서 1일 진동 시간이 2시간 미만인 경우에는 보통 10데시벨을 추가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좀 어렵긴 한데, 그래서 75데시벨이 답이 되는 겁니다. 24번 지연 시차가 20에서 25ms, 그러니까 MS 대발이고, 지발 전기내관을 사용하여 대발파를 하려고 한다. 100에서 200ms. 자, 이거는 뭐 LP 내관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죠? Long period 내관. 지연 시차를 가진 내관을 사용했을 때와 비교하여 암석이 파쇄되면 비산은 어떠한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도 사실 약간 뭐 좋은 문제라고 볼 수는 없는데요. 그러니까 long period보다는 MS 내관 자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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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죠. 그죠? 빵 터지고 빵 터지고 빵빵빵 이렇게 터지기 때문에 거의 동시에 터지는 재발발파와 같은 효과를 내어서 암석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암석이 잘게 파쇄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멀리 비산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것이 이제 장비 효과 때문에 우리가 뭐 멀리 비산되지 않고 안전하게 발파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그 핵심 자체가 출제자의 의도 자체가 우선 재발 발파와 가깝게 발파됨으로써 이렇게 비산은 멀리 된다. 이렇게 이제 답이 나왔더라고요. 3번을 하시고, 25번 조절 발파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 뭡니까? 주변 암반의 손상, 여굴이 적도록 하는 거죠. 그죠? 최외곽공 같은 조절 발파하잖아요. 26번 비전기식 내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미주전류, 뭐 전류나 정전기 이런 데 대해서 안전하다 맞고, 2번 뇌관 내부에 연시장치가 없어서 뇌관의 튜브 길이를 조절한다. 아닙니다.